예레 오래 차를 타고 오늘 출석날 오후에 경산 중입니다. 지금 시간 오후 1시 이제 반원을 제로 올라갈 것입니다. I never felt Oh it is just enough to get back yeah it is just enough to get back 가기 싫어 갖고 아이고. 그런 극기 싫어가. 안아 돌라고. 나라고 Looks as if I am here moving on like before I'm yearning to reach the shore Now I know 아직은 아직 자리. 년에 뭐백오원이시까 춘다 쇼네. 시원하다 아, 지금 한주 정도 더 있으면 피크 되겠다. 한주 정도 더 있으면 그렇지. 사람 많이 왔네. 오늘 추석 날인데도 이런 많이 왔나? <목소리> <목소리> 하산 완료 1km 전.